안녕하세요, 징징돼지입니다. 지금 아케아 박사님께서 게임 하나 새로운 거 있다고 해보라고 올리셔가지고 지금 테스트 버전이라서 그냥 무료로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깔아서 해보십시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심심해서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자, 게임은 두 가지 모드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집에서 의자나 이렇게 조그만 거 만들어 보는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뭔가 크게 건물 같은 걸 한번 지어보는 그런 모드인 것 같아요. 일단은 집에서 조그만 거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게임을 해서 S. 근데 지금 이게 게임이 확실히 테스트 버전이라서 <laughs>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안 좋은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일단 이동도 텔레포트로만 되고요. 그리고 손의 움직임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물건 짚고 이러는 것도 그냥 요 모양 요 손에서 그냥 짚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 이동이나 이런 상호작용도 되는 게 거의 없고, 물리 엔진이 있긴 한데 이런 거 먹는 건 됩니다. 왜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먹는 건 되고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불이 있어서 여기다 이제 불을 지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불이 붙긴 붙는데, 예. 그리고 이거 저기 이렇게 원격 잡기 요런 거 안 됩니다. 그냥 직접 자기가 직접 노가다로 갖다 집어야 돼요. 그리고 자, 그 인식도 좀 애매하고 집어도 이게 손 같은 거 움직이는 것도 없죠. <laughs> 참, 왜 차라리 손이 없는 걸로 해놓지, 동그랗게 도라에몽 손으로 해놓지. 이게 뭔지. 불길이 좀 있는데 저기도 나무가 뭔가 불타오르긴 할 거예요. 예. 저봐. 근데 아무 의미 없어요. <laughs> 불이 막 올라오거나 이러진 않아. 불이 있었네? 이게 있네. 저거랑 이제 불 같은 거 여기 횃불에다 대고 이동하는 스틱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이렇게 누르면은 상호작용 이렇게 되는 건 요거 말고는 지금 본 게 없어요. 예. 불길은, 그래픽이 꽤 좋아요. 자, 창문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약간 힐링하라고 만든 게임 같아요. 힐링, 이렇게, 이거 이렇게 손바닥으로 해야 더 인식되는 것 같아요. 힐링용 게임인 것 같은데 문제는 막 이동 다 불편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딱히 힐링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 문 열고 나가볼게요. 손바닥을 대야지 이렇게 잡히네. 이건 또 손이 움직이네. <laughs> 손아귀가 쥐어졌어요. 자, 여기 오시면은 밖에 이제 숲이 있죠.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끝이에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예, <laughs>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뭐 스팀 VR 하면 뭐 기본으로 주는 그 스팀 뭐 VR 룸 같은 거 있죠. 예, 그거 수준만도 못한 느낌이에요. 자, 여기 저기만 이동할 수 있고, 자, 여기 오시면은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예, 여기 이거 통나무들 있죠. 자, 이걸로 이제 뭐 만들어 봐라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예. 물론 이렇게 통나무 이렇게 집으면은, 예, 또 요거 집을 땐 손이 안 오고 문 열 때는 소나기가 지어지더니 굳이 왜 그것만 그럴까? 요걸로 이제 집을 짓고 노는 거죠. 참, 이런 거 뭐하러, 아우, 이거 불편해요 되게. 아우 씨, 꺼져. <laughs> 오히려 불편해. <laughs> 저리가. 자, 이거? 아, 이런 거? 다 필요. 이거 뭐하러 있어, 이거. 다 치워. 저리가. 저리가, 꺼져. 아이씨. 에이. 뭐 깨지지도 않아. 강철 톡이야. 자, 이걸로 초미니 사다리 한번 만들어 보고, 여기 요거는 마무리하는 걸로. 미니 사다리? 아니, 다른 거 해볼까? 좀 그냥 뭐 붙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것도 근데 원격 잡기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저거를 가서 집어야 돼요. 가서. 이게 영상이 어떻게 찍히나 모르겠는데 제가 직접 집어야 됩니다. 망치는 쥐니까 이게 이렇게 됐네. 아우, 이 텔레포트 이동이 너무, 아우. <laughs> 자, 뭐가 짜증만 날 것 같은 게임인지 왜 알겠죠? 그걸 집어서, 요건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망치질 하면 이렇게 만드는. 어우, 잘 들어간다. 방금 저 망치질 지금 처음 해본 거야. 아까 잠깐만 어떻게 움직이나 확인만 하고. 이건 잘 들어가니까 좋네. <laughs> 바닥까지 붙어버렸어. 얘까지 지금 붙어버렸어. 야, 이거 이런 작용은 잘 되는구나. 이런 건 좋네. 이거 혹시 이렇게 하면 빠질라나? 오, 나왔어, 나왔어. 이렇게 하니까 빠지네. <laughs> 이게 붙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이걸 좀 땡겨서, 원래 현실에선 말도 안 되는 그런 목공 작업이지만 이렇게 하면 될까? 이러면 테이블이, 오, 테이블 움직여, 움직여. 오, 물리 엔진 좀 돼. 오, 물리 엔진 좀 적용된다는 거. 테이블이 덜컹덜컹 하네요. 에이씨.
<laughs> 아우, 나무 붙이는 맛은 있네. 나무, 뭐야. 이거 치면 그냥 빠져. 자, 나무 붙이는 맛은 있습니다. 여튼, 여기는 이것뿐이고, 여기서 그냥 아예 도끼질까지 보여줄까요? 자, 도끼를 집으시면, 도끼로 이제 나무질을 하는데, 어타운 테이신만도 못해요. <laughs> 뭐, 찍히는 이런 느낌도 없고, 그냥 이렇게 부서집니다. 한 두 번 때리면 부서지는 거고, 근데 요런 느낌 되게 비슷해요. 이게 나뭇가지가 같이 나와버리고, 때리면 또, 근데 뭔가 좀 찍혀서 파이고 이래야지 타격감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퍽, 퍽 하면 그냥 변하는 느낌. 이게 뭐 마법의 도끼 자루야? 이렇게, 이 느낌. 그리고 내가 이거 사실 영상 찍는데 이게 되게 불편했던 게 이게 또 버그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특히 일단은 고정 화면에서 룸 스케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그럼 무조건 100% 그 프레임 버그가 걸려요. 막 화면 막 끊기거나 이렇게 되어버려가지고 그것도 있고, 또 사운드, 지금 사운드가 제가 한 뭐 지금 뭐 껐다 켜는데 한 뭐 5번 껐다 키면 한 그 중에 한 번만 사운드가 나온다는데 컴퓨터가 이상한지. 자, 여튼 요렇게 해서 나무 가지고 나무는 사용하면 계속 리셋되는 느낌이긴 한데, 아니면 뭐 만들어야 되나? 저거 잘라가지고 그건 아니겠지. 여튼 저 큰 나무는 안 잘립니다. 네. 저 큰 나무는 안 잘리고, 자, 요거 여기다가 한번 다른 데도 못질을 해볼까? 내 못 다 어디 갔냐 근데? 제 못이 다 어디 갔을까요? 여기 못 많지 않았나요 지금? 못이 다 사라졌네? 어딨니? 야, 내 못 내놔. 내 못 내놔 어디 갔어 다? 못 어디 갔어? 아우, 여러분, 못이 다 사라졌어요. 못이 쏟아졌나? 쓰잘데기 없는 데서 또, 아, 저기 있구나 다. 씨. 아니 뭐하러 이런 건 리얼하게 해놨어. <laughs> 짜증나 씨. 이거 뭐하러 이렇게 리얼하게 해서. 아, 짜증나. 자, 이 나무에 한번 바뀌나 한번 해볼게요. 오, 바뀐다, 바뀐다. 바뀌긴 다 바뀌네. <laughs> 뺄라는데 안 빠져. 자, 저 나무에도 바뀌는데 가볼게요. 너도 바뀌냐? 얘도 바뀌는데 모습이 애매하다. 여튼 요 느낌. 자, 이제 건물 만들 수 있는데 그거 가볼게요. 이게 다예요? <laughs> 자, 그럼 영상 요거는 끝내고.
자, 이번에는 건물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망치 모양으로 가면 그거거든요. 네, 게임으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뭔가 되게 넓고, 예. 이렇게, 근데 좀 뭔가 이렇게 나무 재료 꺼내는 것도 되게 뭔가 <laughs> 진짜 그냥 막, 뭐라고 해야 돼? 너무 단순하게 막 해놨죠. 예. 이런 데고, 이게 테이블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일단 여기는 다양한데도 이걸 들고 되게 테이블이 있으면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요거에 잡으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예. 좀 가까이 이제 갖다 놓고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 집 안에서 하는 건 거의 안 할 것 같고, 만약에 한다면은 요거는 좀 할 것 같긴 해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갖다 놓고, 예, 그래서 이제 뭐 건물 같은 거 이제 만들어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이런 건 왜 있는지 모르겠고, 지금 거의 떼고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끝에 한번 갔다 와볼까요? 끝에? 텔레포트 너무 싫어하는데. 이 버그가, 사운드 버그가 너무 심해가지고 좀, 풍경도 뭐, 딱히 뭐, 멀리만 보이고, 풍경이 좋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뭐 침대가 있네? 침대 왜 있어? 이것도 뭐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아서 움직일 수 있거든요. 아까처럼 뭐, 여기다도 붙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디 보자. 뭘 한번 지어볼까, 그러면? 통나무로. 여기는 진짜 재료가 계속 저 사진에서 이제 리필이 되기 때문에, 예, 훨씬 쉬울 것 같아요. 쓰러지네? 영상에서 안 쓰러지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씨. 일단은, 저를 이렇게 해서, 이걸 한번 붙여볼까? 자, 보는 건 본인들의 노력에 따라 틀린 거니까. 이렇게 하고. 자, 근데 여기 보면은 망치가 없어요, 망치가. 뭐, 때려 붙일 게 없어. 그래서 여기 아무것도 찾아도 없어 보이죠? 망치가?
이럴 때는 이제 아마 A 버튼 누르고 그립 버튼 누르면 망치가 나타납니다. <laughs> 왜 이렇게 하냐고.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놨어? 응? 저기 영어로 뭐 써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지금 왜 그냥 꺼내놓는데 이걸 굳이 이렇게 놨냐고. 오케이. 붙었어, 붙었어. 깜짝이야, 뭔 소리야. 기분 나쁜 소리 났어. 짠, 붙었습니다. 너무 요거 하나 했다고 너무 튼튼해. <laughs> 힘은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다른 것도 나오나? 여기는 이제 도끼 같은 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망치만 나오는 것 같아요. 망치만. 자, 토로야, 토로. 짠, 돌아오죠? 자, 토로놀이 가능하다는 거. <laughs> 이런 게임이래요. 뭐, 진짜 뭔가 이제 요 정도 건축재료 가지고 붙여서 뭘 하고 싶을 때, 만들고 싶을 때 이제 재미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언제 또 유료로 바뀌거나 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일단 공짜니까, <laughs> 스팀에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특이한 거 길게 해봤자 뭐 누가 먹었어. 안녕. 징징돼지였어요. 끝.